저는 열두 명을 갖는 게 목표였습니다.
야.
아내는 이제 현실적으로 다섯 명을 갖는 게
오.
다섯 명도 많은데.
다섯 명을 갖는 게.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
든든한 미래.
안녕하세요. 최일도 목사의 인생 사진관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을 더욱 밥맛나게 하고 살맛나게 하고 싶은 바포 목사 최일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시은입니다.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웠던 순간의 인생사진을 소개하고 그 안에 담긴 진솔한 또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인생사진관. 오늘도 함께해 주실 두 분 먼저 인사부터 나눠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인생사진관의 통통 튀는 여자 영심이 이혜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빛나는 미모 미남재영입니다.
아우야, 정말
<laughs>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네.
저는요, 오늘 CTS 방송국 오는 날 정말 설레이더라고요.
네.
네.
음.
평소에 뛰지 않던 가슴이 뛰기 시작하는 거야.
오.
미남 재영이 얼마나 더 아름다워졌을까. <laughs> 뭐 이
그런가요? 아.
네.
두 자매가 얼마나 더 향기가 넘칠까, 뭐 이런 마음으로 왔는데요.
아.
하나님께서 오늘 또 어떤 출연자를 통해서 어떤 깨달음을 주실지, 아 그게 마음을 설레게 하더라고요.
네.
어, 네.
오늘은 사실 그 첫 번째로 만나볼 가정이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부산의 그 다둥이
음. 아, 그 가정
음.
가족입니다. 기억하시죠?
아, 네,
네네.
기억나죠?
네.
그럼요. 두 분 만난 얘기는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정말 노방전도를 하다가 만나셨는데 어, 농담으로 손잡아드릴까요?
어, 맞아요.
그랬다고 깜짝 놀라가지고 도망가셨잖아요.
맞아요.
오.
<laughs> 그랬는데 그 명절 때
어,
네네네.
단통 문자로 낚이셔가지고 다시 만남을 이어가면서 이렇게 골인하셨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요.
네네.
아, 저는 그런 거 보면서 야, 이런 인연도 있구나 하면서 굉장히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그분들이 그 약간 서툰 솜씨로 그 요리를 해주시던,
아,
어.
예, 그걸 보면서 아, 나도 저 정도는 할 수 있는데 하면서 오늘 가면서 들어가는 길에 스팸이랑 참치 약간 사가, 예, 사간다고 분명히 생각했는데 한 삼 분 있다가 바로 까먹었습니다.
맞아요. 해주신다고.
예.
아, 다음엔 적어드려야 되겠다.
예. 예, 노화가 와가지고 뇌에.
우리 미남 재영의 저
네네네네. <laughs>
예.
솔직함이 난 너무 부러워.
네.
어.
예.
맞아요. 아유.
계속 까먹을 겁니다. 예,
안 까먹게 계속 우리 돌아가면서 얘기해주게.
네, 네.
네. 어쨌든 믿음 안에서 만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막상 결혼 초반에는 막 갈등이 많으셨다고 고백을 해주셨었는데 새로운 교회로 옮기면서 가정에도 새로운 변화가 있으셨다고
음.
음.
하셨거든요. 어떤 또 깨달음과 변화가 있었을지 너무 궁금한데 그 두 번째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음.
특별히 오늘은 교회 안에서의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아하.
음.
부산의 다둥이 가정, 강동우, 김지영 집사 부부의 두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희는 이제 자녀 계획을 가졌는데 아, 다른 사람들이 되게 어, 질타하고 웃길 것 같은데 저는 열두 명을 갖는 게 목표였습니다.
야, 속도다.
왜냐, 그 성경에 어, 열두 지파를 생각을 하면서
열두 제자.
오,
<laughs> 열두 명을 낳는 거를 계획을 하고 있었고, 아내는 이제 현실적으로 다섯 명을 갖는 게,
우와.
오,
다섯 명도
다섯 명을 갖는 게 이제
와, 대단하시네.
많은데, 그렇죠?
목표였고요.
음, 아, 진짜.
와, 네 명까지.
어, 첫 출산부터 제가 제왕절개를 해서 네 명을 다 제왕절개를 했거든요. 그 몸이 이렇게 안 좋아지는 그 고민과 스트레스, 살 안 빠지는 거, 그것도 있었고, 전도사였다 보니까 이제 월급이 작아서 그 작은 월급으로 이렇게
맞아요. <laughs>
음.
살아내는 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네 명이 쉽지는 않죠. 쉽지는 않은데 저희가 넷째를 가지는 데 있어가지고 두려움이 없었던 것은 교회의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도, 성도님들 간의 이제 분위기도 한몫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궁금합니다. 교회 분위기.
음.
맞아요.
음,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이 아이가 첫, 처음에 교회를 오게 되면은 기도하실 때에 꼭 빼놓지 않는 구절이 있어요. 뭐냐면은 하나님, 우리가 이 아이를 우리의 아이로 함께 입양합니다. 우리의 아이로 함께 입양하오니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키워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십시오라는 기도를 해요.
그 기도만으로도 너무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하나님 부르심 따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온 성도들이 기도에 내 자녀로 입양해서 키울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실 저희가 셋째 낳았을 때의 그 교회에서는 전부 다, 다 걱정하는 분위기였어요. 너가 셋째 낳아가지고 어떡할래? 기를 수는 있겠나?
아, 주위 분들이 더 걱정을
왜 저렇게
현실적으로.
하셨군요.
대책 없이 애를 가졌노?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는 뉘앙스였는데 저희는 넷째를 가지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음,
아, 어, 진짜 분위기가.
뭐 한 사람도 부정적인 이야기를 한 사람이 없었어요.
네.
모두 다 축복하고 모두 다 잘했다고. 그래, 애들 없는데 애 네 명이라도 가지는 게 어디냐고. 와, 정말 잘했다고.
그렇죠.
어머, 저러면 또 힘이 날 것 같아요.
그런 어떤 이제
어, 나
맞아요.
교회의 분위기.
잘했구나.
인식이 많이 바뀌었네요.
애를 낳았을 때 서로 자기의 아이처럼 여겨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교회 친구들 집에 가는 게 너무 자연스럽고, 하교하는 거라든지 하원할 때에, 어린이집 하원할 때에 이렇게 못 받을 것 같으면 저희 집에 부탁하기도 해요.
낮에 공동육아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교회 안에서 초등부도 다준 프로그램이라고 방과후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하니까 안에 키즈카페나 축구장이 되어 있어서 주중에도 언제든지 아이들이 교회 가고 싶어. 돈 드는 밖에 키즈카페 안 가고 그냥 편하게 교회 가가지고 애들 풀어놓고 같이 놀고 서로 뭐 일보러 갈 때도 서로 맡기고 이게 너무 그냥 자연스럽게
어, 와, 좋다.
아, 육아하시면서 너무 든든할 것
문화로 되어 있어요.
예.
같아요.
어, 맞아요.
네. 어머, 교회 안에
와, 진짜 잘 돼 있다.
음.
와, 축구도 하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네요.
저건 진짜 벤치마킹 해야 됩니다. 모든 교회들이 진짜.
정말.
어, 어른들이 이제 셀 모임을 하게 되면은 유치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케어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곳에 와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저쪽에 있는 이제 키즈 카페에도 또 자유롭게 놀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수요 예배, 금요 예배 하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럼 막, 아, 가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할 때에는 아이들이 교회 가자고, 교회 가서 놀아야 된다고
아. 아.
아이들 때문에 오히려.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할 수 없이 끌려오기도 합니다.
오게 되는 거네요. 와.
어, 어머, 아니, 어떻게 저런
일주일 동안 그 부분에 있어서
잘하고 있다, 얘들아.
교회가.
그래서 완전히 까먹고 있었는데 오늘 설교 들으면서 <laughs> 저번 주 나눔 했던 게 팍 생각이 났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그
아이들은 옆에서 놀고 있고 편하게.
놀고 있고. 그러니까 안심이 되죠.
네.
교회 안에서.
음.
많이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자연을 숭배할 수밖에 없는데 선화, 선앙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통해가지고.
세 자녀가 있는 가정들이 너무, 너무나 많고 또 그 자녀들을 이제 서로가 이렇게 돌봐주고 케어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요즘은 저런 데 진짜 없잖아요.
없죠.
성도들이 같이 이렇게 밤 열두 시 넘어서까지 그 이제 같이 돌봐주시고 본인 집에
없죠. 음.
밤 열두 시 넘어서까지?
데려가 주시고.
더 낳고 싶은 마음은 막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안 되니까 저희 아들이 지금 중고등학생이거든요.
어머. 음.
아들 둘인데 이제 아들들한테 이제 계속 세뇌를 시키고 있어요. 너는 최소 다섯 명 이상이다.
<laughs>
다섯 명 이상이다.
두 명은 뭐 너무 가분하다고 하고 한 명에서 다 끝을 내더라고요.
너무 같은 아이디어.
근데 그 속에 있으면 저도 그렇게 따라갈 텐데 힘든 것만 생각하고, 내 교회 오니까 저 온 지 이 년 차인데 너무 다자녀를 너무 쉽게 행복하게 또 편안하게 키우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참 내가 어디에 있냐 그 환경과 분위기가 너무 중요한 거군요.
음.
네, 진짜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전국 교회가 이런 모습 봐야 돼요.
맞아요. 이 교회는 진짜 어머 성도도 엄청 많네요.
이걸 봐야 돼요. 네.
부부 행복학교라는 것을 일 년에 한 번씩 열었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처음 들어가서 아, 부부란 이런 거구나. 성경 안에서의 부부란 또 이런 거구나. 그리고 부부의 성관계는 또 이런 거구나. 이런 것들을 새롭게 알게 된 거예요. 거룩한 일이 되어버린 거죠. 부부가 반드시 해야 되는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일이 되어지는 그 순간이 되면서 넷째도 그렇게 해서 가지게 됐어요.
아니 저런 분위기면 전도도 그냥 저절로 될 것 같지 않아요?
어, 네. 어머님들끼리 다 저 손 대가지고 다 저기 모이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우와.
저희 가정이 하나 이렇게 어, 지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여섯 살이 되면은 아이들 한 명씩 아빠랑 단둘이 여행을 가요. 첫째 하준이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동안 홍콩 갔었고,
이어.
와, 대박이다.
우와.
네, 둘째 민건이는 이제 이박 삼일간 오사카 갔었고, 그리고 셋째는 지금 그 코로나 시기가 겹치면서 해가지고 그때 못 가서 한 이틀 정도를 계속해서 박물관 투어를 한 게 있어요.
이렇게 해도 되나?
아빠에게 못했던 이야기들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는 게 있었죠. 자기들이 이제 좋은 기억들이 떠오른다 싶으면은 그 이야기들을 해요. 아, 아빠랑 홍콩 갔었는데, 아빠랑 오사카 갔었는데, 혜원이가 이제 여섯 살이기 때문에 올해 한번 또 시도를 해봐야죠. 딸이니까는 아내랑 둘이서 한번 가봐라.
어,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애들 다 볼 테니까.
오, 오.
음,
그래가지고 아내랑 둘이서 한번
음,
Good idea.
가보라라는 제의도 했었죠.
네.
정말.
미남 재영님 본받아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저 이거
<laughs>
딸들만 있으시죠?
이, 이번 편 녹화해 가겠습니다.
코로나이긴 해서 진짜로 가지는 못했는데 성지순례 이렇게 크게 팻말 상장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모든 성도들이 축하해 주면서 꼭 가라고 이스라엘을. <laughs> 지금도 몇몇 보시는 분들은 너희 언제 갈 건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부럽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희가 넷째 그거 이스라엘 축하금을 받고 나서 한 가정도 또 넷째를 낳아서 그 이제 이스라엘 축하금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교회는 뭐 그래 넷째 이상이 되면은 무조건 주시는, 예, 분위기로 되죠. 더군다나 제가 저희 막내딸을 아, 낳길 잘했다 라고 생각 드는 거는, 한 번은 이렇게 거실에서 자고 있는데 자고 있는데 아무것도 덮지도 않고 이렇게 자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어느 순간인가 아, 저 딸이 와가지고 싹 이불을 덮어주는 거예요.
아들들과 또 다른
덮어주면서
맞아, 다른.
기쁨을 보셨군요.
가슴을 이렇게 토닥
음,
<laughs>
토닥거리면서 아빠 잘 자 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맞아요. 딸들만의. 네.
그거를 보면서 아, 내가 딸 놓기를 잘했구나 라는 생각 가지게 됐습니다.
음.
음, 아유, 부러워.
딸 낳으셔야 됩니다. 그럼요. 예, 예.
정말.
아들 다 필요 없습니다.
네. <laughs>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아, 네 명의 아이를 어떻게 기를 수 있느냐, 재정적으로도 힘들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면 우리의 모든 것들도 책임지신다라는 그 언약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아이들을 어, 기를 수 있었고 낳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의 그릇이 되니까 하나님이 그만큼 부으세요. 만약에 나 혼자 살면은 나 혼자 사는 그릇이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밖에 안 부으세요. 하지만은 우리가 이만큼 살고 이만큼 사는 만큼 또 흘려보내야 될 것들도 많기 때문에 그 그릇을 넓히시고 그 그릇에 채워주시는 것 같아요.
네. 어우, 영상 너무 잘 봤습니다.
야.
그렇죠?
네.
아니, 하고자 하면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저는요, 왜 아침부터 내가 이렇게 평소 뛰지 않던 가슴이 뛰었나?
음.
아,
오늘 이 모습 본고. 한국 교회의 희망이고 대한민국의 희망이 바로 여기 있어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저출산 극복의 희망은 역시 교회부터다. 교회에 있다.
음, 네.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네,
네.
네네네.
아멘.
네,
<laughs>
어.
맞습니다.
네, 정말 기쁨이 두 배가 되는 가정이 아니었나 싶어요.
네.
저는 그 예쁜 따님이 그 이불을 덮어주는 그 모성애.
아, 정말.
근데 그게 부부의 사랑이 그대로 전해졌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그런 걸 보고 그렇게 배워서 또 할 수 있는 게
그렇죠. 네.
맞아요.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쁜 딸 부럽습니다.
아,
<laughs>
아, 그러네요. 예, 예, 아이고, 그렇구나. 예.
아하, 아들만 있으셔서
그러니까,
네.
어떠세요?
아, 저는 보면서 뭐 여섯 살이 되면은 아빠랑 단둘이 여행을 간다는 게
아.
오.
오, 굉장한 충격이었고
음, 음.
어.
굉장한 소스일 것 같다, 저한테.
네.
예, 그래서 와이프한테 한번 얘기 한번 <laughs> 해보고
어.
맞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저희 남편이 그 저희 막내랑 같이 이제 그런 체험하는 데를 갔었거든요.
예, 예, 진, 예. 어, 어,
근데 같이 자기네가 캔 감자도 직접 시장에서 팔아보고 막 이런 것까지 하니까 그 추억이 너무 오래오래 남아가지고
음.
음,
그 이후로 더 돈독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음.
저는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저도 막상 상상을 해보면은, 아, 과연 맨날 아빠 바라기긴 하거든요, 첫째가.
응, 응. 어.
근데 또 엄마 보고 싶다고 하면 어떡하지?
네네.
<laughs> 진짜 상처받을 것 같은 거예요, 단둘이 갔다가.
그러니까 다둥이 가족들은 사실 진짜 이렇게 단 둘이 뭔가를 하는 게 사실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네네.
그쵸.
음.
네, 재영 씨네는 진짜 먼저 그럼 엄마랑 보내보든가.
음.
네.
아, 그럼 제가 둘을 봐야 되군요.
<laughs> 그래도 좋을 것 같다라는
어,
아,
의견과 우리
네.
그러니까 한 번에 한 명씩
목사님은 혹시 자녀하고, 네.
네.
같이 여행하는 것도 좋지만
네네네.
네.
집에 딱 한 아이를 위하여 아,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서 그 아이를 위한 음식도 준비하고 그 걔가 좋아하는 것 다 준비해 놨다가
오.
다른
근데 같이 있으면 나머지 둘이 그걸 보고 있을 텐데
어 <laughs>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약간 좀 마음이
네.
아니 같이 없을 때
그럴 것 같아요.
어.
그걸
없을
그쵸. 없을 때,
마련해요. 그건 마련해.
때, 둘이 뭐 어디 갔을 때.
아.
특별한 날이야. 오늘은 너 하나만을 위하여 준비한 거야.
음.
어,
아, 저는.
어, 이런 부모도 있어요. 저,
맞아요.
음.
제가 그러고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네, 못 하셨어요.
아,
<laughs>
아.
<laughs> 네.
제일 가슴 찔리는 대목이에요.
아.
이혜구
아.
아, 저는 지금 문득 생각났어요.
권사님은? 네. 네.
저는 아들들하고 못 갔거든요.
네네네.
어.
근데 이제 큰애가 조금 있으면 군대에 갈 나이가 돼요.
어.
어.
군대 입대하기 전에 엄마랑 여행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아, 좋지.
음.
그쵸?
그럼요.
어.
같이 몸 만들기도 좀 하고 <laughs>
근데 아빠도 가고
그
여행도 가고.
싶어 하면 어떡해요?
아, 빼야죠.
아,
음.
<laughs> 단 둘이, 네.
네, 단 둘이
네.
둘이 가는 거, 네, 좋을 것 같다.
의미 있게. 네.
정말 교회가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은 게
음.
음.
정말 많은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저 그, 어, 넷째 만들었다고
어, 그렇죠.
어,
이스라엘 보내, 보내주고.
아, 그건
음.
맞아요.
정말.
정, 정말 이건 획기적입니다.
어,
네, 맞아요.
음. 이건 좀 저기 목사님이 좀 힘 좀 써가지고
그러니까요.
아이, 그,
다 좀, 좀 control C control V 해가지고 다 좀 하게.
아니, 오늘 요 프로그램을
예.
음.
딱 대한민국 교회들마다
네.
네.
설교는 좀 줄이고 이거 보여주면 이게 답이에요.
네. 아,
이거 정말 보여줬으면
음.
맞아요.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그 넷째 가진 가정들끼리 딱
우리, 네.
음. 음.
해가지고 같이 여행 가면 너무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죠.
저는 진짜 제
이야.
어.
꿈이 그 기독교 티비가 됐든 뭐가 됐든 어디서 그냥 성지순례를 좀 같이 가는 거, 가족들끼리
네. 응. 어.
네,
가는 거, 이거
가족들이.
성지순례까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진짜 너무 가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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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모로 한국 교회 본이 되는 교회는 틀림없어요.
네네네.
임신 소식을 들으면 축하하고 모두가 축복하는 분위기.
음. 네.
음,
음.
맞아요.
뭐 내 아이, 내 아이 할 것 없이 우리 모두가 함께 돌봐야 할 아기입니다.
아, 진짜. 음,
우리가 함께 양육할 겁니다.
음,
입양합니다.
음.
내 아이라고 여기겠습니다.
음.
아이고, 목사님이 아이를 안고 그렇게 강대상에서
음.
축복 기도해 주시니까.
기도해 주잖아요.
오,
네네네.
맞아요.
네.
모든 교회가 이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어.
아니 근데 진짜 셋째 낳았을 때 그
아멘, 진짜.
네.
전에는 너 어떻게
음, 음.
맞아요.
키우려고
어.
음,
어, 또 넷째를 임신했니 이렇게 걱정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그 듣는 나는 더
아. 네.
음,
불안해졌을 것 같아요.
그럼요. 아.
맞아요.
근데 이렇게 우리가 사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현실적으로는 그런 걱정하는 얘기가 나갈 수 있긴 하죠.
그렇죠. 음, 음. 음, 음.
하지만 우리가 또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네네네. 음.
크리스천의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려고 노력을 한다면 그게
음.
네.
또 정말 축복받은 새 생명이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렇게 받아들여서 어, 우리가 정말 축복해주고 이러면 교회에서 또 같이 양육하고 이게 한 아이를 길러낸다라는 게 함께 얼마나 그게
음. 음. 음.
음,
값진 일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정말 교회 안에서 시작됐지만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값지죠. 음.
음.
이거를 좀 본을 삼아서 그게
음,
음.
사회로까지 이렇게 전해지고 전해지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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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진짜 지금 이 출산 문제도 그냥 저절로 어,
음.
음.
나도 낳고 싶은데? 저렇게 되면 나도 낳을 수 있겠는데?
맞아. 마음이 동요되죠. 음.
음.
이런 마음을
음.
음.
심어준다면 그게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을까?
맞아요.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네, 이런 생각 듭니다.
음.
네, 정말 이 인생사진관 방송을 보고 많이 좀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 방송도 많이 좀 틀어주시고 <laughs> 네, 또 많이 좀 봤으면 좋겠고요.
<laughs>